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육 장 십삼 절부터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하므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 밖에 칠하라. 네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 그 길이는 삼백 규빗, 너비는 오십 규빗, 높이는 삼십 규빗이라. 이 창을 내되 위에서부터 한 규빗에 내고 그 문은 옆으로 내고 상중하 삼 층으로 할지니라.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노아는 내가 새 언약 내어 세우리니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게로 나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너는 먹을 모든 양식을 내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이것이 너와 그들의 먹을 것이 되리라. 노아가 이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아멘. 이제 죄로 만연한 세상, 포악이 가득한 이 세상을 그 하나님께서는 멸하기로 작정하십니다. 그리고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고 하시고 그 방주에 대한 설계와 또한 그 큰 그림을 설명해 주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 본문에서는 그 홍수와 그 방주 구원의 큰 개요를 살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그 마스터 플랜, 그 전체적인 설계가 여기에 보여지고 있습니다. 사실 이 방주 안에 그 땅의 모든 그 짐승들과 가축들, 새들을 그 집어넣는다는 그 아이디어 자체가 참 흥미롭습니다. 사실은 근데 그렇지만 그것은 인간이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할 수 없는 방식을 통해 이 인류와 천지 만물을 구원하시겠다는 겁니다. 노아의 방주라고 하면요, 그 여러 어린이들을 위한 뭐 그림들이나 볼 때 우리가 요즘 생각하는 그 나선형의 배를 생각하고, 그리고 그 배 위에 조그맣게 이렇게 또한 약간의 그, 그 건물처럼 그 안에 머물 수 있는 곳을 만든 것을 연상하기가 쉽, 쉽습니다. 하지만 오늘 이 보신 어, 설계도에서 알 수 있듯이 노아의 방주는 그, 그 직육각형이죠. 정육면체죠. 아니, 정육면체가 아니라 직, 직육각형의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 거대한 컨테이너처럼 생겼습니다. 그 방주의 크기는 보시면 삼백 규빗, 그리고 오십 규빗, 삼십 규빗이라고 나왔는데요. 이 규빗은 거의 그 영 점 오 미터에 거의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각해 보면 길이는 백오십 미터, 그리고 그 폭은 이십오 미터, 높이가 십오 미터이다. 그 백오십, 이십오, 십오, 어, 어, 예, 그 비율이지요. 한 제가 한 이십여 년 전쯤에 그 몇몇 과학자분들이 이 비율이 얼마나 대단한 건지를 설명하는 것을 이렇게 직접 가서 보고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 비율로 작은 모형을 만들어서 여러 가지 그 비율이 있지 않겠습니까? 배를 만들 때 그 비율로 만들었을 때 이게 얼마나 튼튼하고 그 파도가 거세게 치고 어 여러 상황이 됐을 때 가장 오래 버틸 수 있고 가장 이상적으로 버틸 수 있는 그런 비율이라는 것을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의 말로는 지금도 그래서 제철소에서 배를 만들 때 가능한 그 비율을 따르려고 한다는 말을 듣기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그 앞으로 대홍수 때 그것을 버틸 만한 그 비율의 배를 만들게 설계를 해주셨다는 것이지요. 그런데요, 이 사실은 그 어마어마한 그, 그 방주를, 그 배를 사실은 사람이 혼자서 그 만든다는 것은 사실 불가능에 가깝지 않겠습니까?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성경에서도 거의 백 년을 그 기간을 잡습니다. 아, 또 이야기를 보면 이 방주를 삼 층으로 만들어서요, 각종 짐승들을 배치하도록 말씀하고 계십니다. 방주 안에 각기 그 모든 짐승들과 가축들의 그 기는 것들의 그 암수 한 쌍씩을 들어오게 하셨지요. 어, 바로 뒷장에 나오는 칠 장에 보면은 정결한 짐승은 일곱 쌍씩, 부정한 짐승은 한 쌍씩을 넣으라고, 아, 둘씩, 암수 둘씩 넣으라고 했습니다. 에, 사실 그 노아의 방주 이야기를 할 때 우리는 그 대 그 홍수와 그것들을 생각하게 되는데요. 사실은 그 방주 안의 상황도 사실 생각해 보면 매우 놀랍습니다. 그 기적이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동물들을요, 어떻게 그 안에 정말 들어가게 했을까요? 그 짐승들을 어떻게 다 잡아서 오게 했단 말입니까? 그 특별히 뭐 그 동물들을 뭐 말을 알아듣지는 못할 텐데 뭐 동물들을 막 우리 어린이 그림책에 보듯이 그 한 줄로 딱 서서 이렇게 들어가게 하고 하는 그림들, 정말 동물들이 한 줄로 서서 그렇게 잘 들어갈 수 있었을까요? 새들은요, 그러면 어떻게 날아서 그 자리로 막 들어갔을까요? 새들이 일렬로 모여들어서 그 방주 안으로 막 들어갔을까요? 땅에 기는 것들은 또 어떻게 불러 모았겠습니까? 그리고 방주 안을 생각해 보면 또 참 재밌습니다. 그 방주 안에 물론 거대한 배이긴 했지만 뭐 코끼리나 그 기린들, 뭐 사슴들, 여러 동물들을 넣고 막 사자나 그런 호랑이나 그런 동물들을 같이 막 있는 모습이 그게 상상이 가십니까? 가, 그 초식 동물들과 더불어 거대한 육식 동물들이 그 안에 그냥 가만히 있는다. 새들도요, 그 종류별로 각종 새들이 있을 텐데 그, 그, 그 방주에 그 천장을 가득 채운 새들, 새들이 뭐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여기저기 날아다니고 그러죠. 바닥에는 기어다니는 짐승들로 가득하지요. 여러분, 정말 이 동물들이요, 사이좋게 그 방, 방주 안에서 사이좋게 있었겠습니까? 어, 이 본문, 내일 본문을 살펴보면요, 그 기간을 알 수가 있는데요. 노아가 방주 문을 닫은 뒤에 사십 일 동안에 비가 쏟아집니다. 밤낮으로 하늘에서부터 또 밑에서부터 비가 막 쏟아지고 물이 창궐합니다. 그리고 그 배가 그 물 위에 머물렀던 기간이 백오십 일입니다. 즉 거의 이백 일 가까운 기간을 방주 안에서 머물고 있었습니다. 사람도 방주 안에서 그렇게 머물고 있으면은 쉽지가 않았을 텐데요. 정말 그 짐승들이, 정말 그 많은 짐승들이 그 방주 안에서 이백 일을 잘 있을 수 있었을까요? 그 먹을 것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그 여기 오늘 본문에 보시면 먹을 양식을 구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정말 그 수많은 짐승들이 이백 일 동안 먹을 만한 짐승을, 아, 그런 양들을 잘 그 보존하고 그 배에서 잘 먹고 그 초식 동물들과 육식 동물들이 그렇게 잘 사이좋게 있을 수 있었을까요? 노아의 방주는요, 한마디로 하나님의 기적입니다. 하나님의 신비한 섭리를 드러냅니다. 하나님의 완전한 구원의 손길입니다. 그렇지 않고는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에는 사실 우리, 우리 인간의 논리로 설명할 수 없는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자연을 조금만 생각해 보아도요, 우리의 이성과 우리의 논리를 훨씬 뛰어넘습니다. 이 지구의 별들과 수많은 행성들은요, 하나의 오차만 나도 머물지 그대로 있지 못합니다. 이 지구도 한 번만 잘못 부딪히면은 그대로 없어질 위치에 있습니다. 그러나 정교하게 돌아가는 게 우주지요. 세밀한 자연도 그렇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구약에 나타난 여러 가지 사건들 역시 정말 초자연적인 일들이 너무나 많이, 많아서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반신반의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지금 이렇게 뉴스만 잘 보아도요, 정말 상상할 수 없었던 일들이 막 일어나고 미디어를 통해서 여러 가지 미디어가 발달되면서 개인이 막 찍는 것들이 나타나면서 정말 믿을 수 없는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은요, 사실 사람의 눈으로 어, 보고도 믿겨지지 않는 일들이 대부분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사람의 판단과 이성과 논리를 뛰어넘습니다. 노아의 방주 역시 믿음의 눈으로 볼 수밖에 없는 사건입니다. 믿음은 이성을 뛰어넘는 것이지요. 그런 의미에서 믿음은 비논리가 아니라 초논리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런 면에서 초논리로 접근해야 되는 거죠. 믿음으로만 이해가 되는 것이지요. 이런 상황에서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이 바로 우리에게 도전을 주는 말씀입니다. 우리 오늘 말씀 육 장 이십이 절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노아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하였습니다. 그대로 다 준행하고 실행하였습니다. 여기에 그 참 믿음이 나타나는 거죠. 하나님이 말씀하신 바를 준비하고 실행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 저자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였으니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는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노아가 경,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했다고 말합니다. 의아함이 아니라 경외함입니다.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그것을 준비하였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의의 상속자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이 일이 정말 가능할까? 이 정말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것일까? 의문을 갖고 고민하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순종이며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입니다. 믿음이 의심을 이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놀라운 세상을 펼쳐주고 계십니다. 이 자연뿐 아니라 우리 삶에 일어나는 일들, 그 모든 일들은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시는 일들입니다. 하나님은 틀림없이 하나님의 손길로 우리에게 가장 적합한 것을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우리 이제 믿음의 눈으로 그것을 받아보며 바라보며 그 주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순종하는 그러한 삶을, 그러한 살아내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노아의 방주 사건에서 하나님께서 완벽한 그 마스터 플랜을 가지고 계시고 설계하셨음을 봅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완전한 계획, 완전한 설계를 신뢰하며 우리 한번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고백하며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교회를 위해서 같이 기도하실 때는 우리 교회를 향한 정말 그 하나님의 또한 완전한 계획과 설계, 그러한 계획이 있으실 텐데요. 그 계획에 다시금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고 그 계획에 우리의 비전을 둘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뭐 이 땅에 많은 교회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교회만을 위해서 기도할 것이 아니라 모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겠지만 어쩌면 그것은 너무나 또한 추상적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우리가 속해 있는 이 공동체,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몸된 교회를 위해서 또한 구체적으로 기도하고 우리 교회를 하나님의 뜻 가운데 서도록 중보하는 것이 또한 이 땅의 모든 교회를 또한 중보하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찬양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그 완전한 계획과 그 설계, 또 하나님의 바램, 그것에 우리가 다시금 초점 맞추고 달려갈 수 있도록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신 뒤에 계속해서 자유롭게 기도하시겠습니다.